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를 드러낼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Gloria in excelsis Deo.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는 이 축복식을 하게 되기까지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던 하느님의 은총에 먼저 감사드립시다. 바쁘신 중에도 이 축복식 미사를 주례해 주신 정순택 베드로 주교님, 그리고 이 기쁨을 함께 해주시기 위해 여기까지 와주신 신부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축하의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는 모든 형제 자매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공사 현장에서 여러 모양으로 애를 써주신 많은 분들에 대한 감사 또한 빠뜨릴 수 없습니다. 오늘 있기까지 나탈리아 강장 수녀님이 많은 수고를 하셨고 모든 수녀님들이 서로 마음을 합하여 이루어낸 일이라 생각하기에 서울 칸크의 모든 수녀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동안 로마 정원에서 서울 칸크의 건축 소식을 자주 들었습니다. 때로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어려운 일들이 하느님의 은총과 성모님의 도우심 안에서 기적처럼 해결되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면 수녀님들과 마음을 합하여 감사와 찬미의 기도를 봉헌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공사가 진행되었던 지난 3년 내내 관구 공동체가 중심되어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하며 건축을 완공했으니 하느님의 섭리에 신뢰하는 우리 수녀님들의 굳건한 신앙의 모습을 느낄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이제 예수의 카리타스라는 우리 수도회의 이름처럼 그리고 자비의 예수성심이라는 서울 관구의 이름처럼 수녀님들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지금 이곳이 가난한 사람, 고통받고 있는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위한 자비 깊은 사랑의 도전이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성전을 축복하는 미사를 거행하면서 우리는 그 하느님 앞에 우리의 부족과 허물을 용서 청하는 참회의 예절로서 성수 축복과 그 축복된 성수를 우리 자신과 성전과 제단에 뿌림으로써 우리의 허물을 씻는 예절로서 이 미사를 시작했었습니다.
어두운 밤에 빛이 없을 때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그 부드러운 손으로 내 손 잡으시네. 폭풍 속에서 두려움에 떨 때 내게 평화 주시네. 주님 사랑의 노래로 위로해 주시네. 목자의 주님을 믿는 자는 복되네.
사람의 마음속 두려워함 있어 말씀을 통하여 당신 뜻 알게 해. 세상의 빛이시며 우리의 길잡이신 주님을 믿는 자는 복되네.
지금부터 성찬 전례가 시작됩니다.
멀리서는 로마에서 오셨고 처음으로 제 혈육인 거제도에서도 오시고 순천에서도 오시고 광주에서도 오시고 가까이에서는 서울에서 오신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예수의 까리따스 수녀회 서울관구 성전 축성과 관구간 축복식을 하게 되어서 참으로 기쁘고 너무 행복합니다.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기까지는 제각기 가슴앓이가 있는 것처럼 이곳의 4개의 건물을 완공하기까지는 거의 3년이 걸렸습니다. 이 시기 동안 저희들은 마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보내는 삶과 같은 아리들이 있었습니다. 30여 명의 수도자가 생활하는 공간은 강당 한 곳, 기도실 한 곳, 식당 한 곳, 화장실도 아주 협소하게 몇 개 정도 한 곳, 그리고 침실도 한 곳이었습니다. 근데 이 침실의 한 곳은 한 강당에 침대를 20여 개 놓고 그 사이사이에 천을 가려서 생활을 했습니다. 낮에는 공사하는 그 소음으로, 밤에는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나타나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코골이, 잠꼬대. 그런데 피곤한 날이면은 코골이의 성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잠을 자다가 어떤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알고 그 소리 나는 것을 가보았더니 어느 수녀님이 코를 한 번도 들어본 적, 내가 가족들에게서도 들어본 적이 없는 고성능 배터리를 단 채 코를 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 식사를 하는데 그 수녀님 코를 유심히 바라봤어요. 근데 코는 참 작았어요.
그래서 제가 수녀님께, 수녀님, 코는 참 작는데 어째서 그렇게 큰 소리가 <laughs> 나타날 수 있었느냐고. 아무튼 저희들의 이 환경은 너무 열악했고 불편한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너와 내가 다름에서 오는 이런 불편들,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긴장으로 다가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에게서 우리라는 공동체성과 자매로 다져갔습니다. 때때로 이 공사로 인해서 다가오는 복잡다단한 일 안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신 하느님을 체험하게 했고, 가장 절박한 순간에는 도움이신 성모님의 손길로 마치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과 같은 체험을 하면서 우리의 작은 신앙이 하느님의 자비에 대한 깊은 신앙의 고백으로 이어지면서 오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가 하느님의 은총에 감사와 찬미를 드리며 도움이신 성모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고 여겨집니다. 2010년 12월 8일 날에 한국의 예수의 까리따스 수녀회가 세 개의 관구로 분할해서 서울 관구는 방배동 이곳이 모체로 되었습니다. 서울 관구의 기반이 되는 이 성당과 관구관이 완공되기까지 수고해 주신 참으로 소중한 분들을 이 자리에서 기억하고 싶습니다. 시공을 맡아주신 삼양건설 이종성 실베스터 회장님을 비롯해서 현장의 실무를 맡아주신 소장님, 그리고 설계와 감독을 맡아주신 헤드종합건축 대표이신 김성길 이사님, 이 건물이 완공되기까지 시공에 관련된 여러 업체들과 크고 작은 몫으로 수고해 주신 이름 모를 노동자들과 기술자들을 이 자리에 초대하고 기억하면서 그분들의 수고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이 성당에 들어오면 누구든지 아, 참 편안하다, 기도하고 싶은 분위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름다운 성전을 위해서 스테인드글라스, 올겐, 제단, 십자가, 감실, 14처를 봉헌해 주신 우리 자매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서울관구 수도 가족들은 기도 안에서 은인들의 이 고마움을 늘 기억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서울 관구 수녀님들, 공사를 시작해서 완공하기까지 날수를 헤아려 보니 1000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안전한 공사가 될 수 있도록 매일같이 자발적인 기도를 바쳐주신 수녀님들의 정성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매일같이 봉헌되는 수녀님들의 기도를 들으면서 저는 큰 힘이 되었고, 우리 이 성전과 관구관 구석구석은 수녀님들의 기도와 희생으로 다져진 소중한 터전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이 터전에서 우리의 영성인 예수 마음 그 깊은 데로 건물을 내려 자비로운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듣고 살고 증거하는 신비가요 예언자의 삶으로서 이 시대에 기쁨의 복음 증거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5월은 우리 사회 안에서나 서울 관구 안에서도 참으로 다사다난한 달이었습니다만, 오늘 관구관 축복과 성전 축복식을 위해 수녀님들은 참으로 긴 시간부터 준비해 오셨고, 수녀님들의 희생과 사랑은 그 어느 때보다 값졌고 아름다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느님의 축복과 도움이신 성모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은혜 이날에 주님의 사랑이 머물고 축복이 그대와 함께 하소서. 오늘 기쁜 이날에 사랑 가득한 날에 주님의 평화 머물고 은총이 가득하소서. 그대 안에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내 안에 평화 언제나 항상 함께 하소서. 주님의 은총 가득하소서. 당신의 기쁜 날 함께 할렐루야. 은혜로운 이날에 주의 사랑이 머물고 축복이 그대와 함께 하소서. 오늘 기쁜 이날에 사랑 가득한 날에 주님의 평화 머물고 은총이 가득하소서. 그대와 함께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내 안에 평화 언제나 항상 함께 하소서. 주님의 은총 가득하소서. 당신의 기쁜 날 함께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내 안에 평화 언제나 항상 함께 하소서. 주님의 은총 가득하소서. 당신의 기쁜 날 함께 할렐루야.